안녕하세요, 레판입니다. 오늘 풀어볼 썰은 수영장에서 뛰다 자빠져서 이빨 부러졌다라는 썰입니다. 일단 처음에 제가 아는 동생이랑 아는 동생 엄마랑 수영장에 갔는데요. 저희 엄마 아빠는 안 갔고요. 거기서 재밌게 놀고 있는데 화장실을 갔어요. 근데 너무 신난 나머지 뛰다가 심장이 걸려가지고 자빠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일어났는데 안전요원이 제 이빨 보고 부러졌다고 하는 거예요. 제 안전요원 선글라스에 비친 제 이빨을 봤는데 막 진짜 부러져 있더라고요. 어쩐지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는 동생 엄마랑 아는 동생이랑 같이 그 보건소로 해야 되나? 수영장 보건소에 가가지고 식염수로 세척하고 그 다음에 치과 가가지고 레진으로 이빨 붙이고 그랬던 썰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빠잉!